네, 안녕하세요. 자유롭고 싶은 월급쟁이들의 과대망상 사업계획 썰풀기 브런치타임입니다.
부하, 부하.
와, 살면서 차를 사는 경우 자체도 정말 부자가 아닌 이상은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사실.
빈도가 되게 적지.
네, 빈도가.
구매 빈도가, 거래 빈도가 되게 적고.
그치. 빈도가 적은데 알아야 될 요소는 꼽아보자면 굉장히 많고 시승기 같은 거 되게 많이 보잖아요.
음, 음, 음.
차 사기 전에. 이 차가 진짜 어떤지를 어쨌든 내가 원하는 효익은 차를 운전하는 때 느끼는 효익이 가장 클 텐데 그걸 시승기라고 요즘에 유튜브나 이런 걸 많이 보지만 사실은 그거는 예를 들자면은 이 향이 어때요를 시향을 유튜브로 시켜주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아, 아. 음. <laughs> 그치.
그러니까 이제 뭐 좋다곤 하는데 객관적인 지표를 여러 가지 말은 하지만 내가 완전히 와닿기는 어려운 것 같아.
아.
그냥 그,
이렇게 우리가 신차를 살 때도 되게 고민해야 될 게 많은데, 중고차는 거기, 적어도 신차는 우리가 이거 어쨌든 새로 나온 거니까, 뭐 품질은 뭐 품질 뭐 이슈도 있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은 안 하잖아.
음, 음,
그냥 차가 내 마음에 드는지 내 취향에 맞는지 잘 고민하는 거지.
그치. 음,
이게 문제가 있나 없나까지 걱정하면서 사실 우리가 신차를 사지는 않잖아. 근데 중고차는 이게 사고차일 수도 있고, 근데 사고 났는데 멀쩡하게 겉에 한번 꾸며서 이렇게 판매되는 걸 수도 있고, 속을 모르잖아 우리가.
그치. 음, 음, 그치.
그래서 더 이런 어떤 이슈들이 발생하는 게 아닌가.
그치, 그치. 그리고 이제 직접 신차를 구매하면은 판매사한테 그 책임을 지우기가 그 기간도 꽤 길고 AS 보증 기간이란 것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후 처리를 하기 편할 텐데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법적으로 제한하는 게 1개월 2,000km 정도밖에 보증을 안 해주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음, 그치. 아, 아, 음. 한 달만 딱 한 달 탔는데 한 달 1일 지났어. 근데 퍼졌어, 차가.
그치.
그러면 책 뭐 어떻게 답이 없는 거야?
답 없지. 어, 답이 없지. 내가 그냥 센터 가야지.
아, 아, 이게 만일에 그런 거 있잖아.
아,
진짜 막 거의 폐차 수준 차를 어떻게 막 조립을 막 수리를 해갖고 한 달까지 가게 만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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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 다음에, 한 달을 어떻게 버티게 만들어.
딱 한 달, 딱 한 달 가게. 어, 어. 음.
그 다음에 한 달 지나면 나 하나씩 풀리면서 이제 막 퍼지는 거야.
그치. 그럴 수도 있지.
그럼 답이 없는 거지, 그런 건 사실.
답이 없지. 그거는 진짜 잘못 당한 건데, 그거를 일반 소비자가 알아내긴 쉽지 않은 시장이라는 게 문제인 거고, 사실 소위 말해서 우리가 국산차는 또 그렇고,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되게 수리가 비싸다는 인식이 있잖아.
어, 그치. 음, 아, 그치.
보증기간이 끝난 다음에. 근데 만약에 보증기간이 끝난 수입차를 샀는데, 한 달 있다가 그게 막 고장이 났어. 그러면 이제 엄청나게 분개하겠지. 막 수리비가 제 차도 외제차지만 진짜 그 저는 보증기간 안에 있지만 그 명세서를 받아보면 막 100만 원 깨지는 건 순식간이야.
음, 음,
그냥 정식 센터 가면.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런 시장 자체가 수리비나 이런 게 비싸기 때문에 잘못 당하면 아 진짜 다 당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많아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고.
음. 그리고 또 그 업계, 뭐, 어쨌든 판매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문을, 그 마진을 많이 남기려면은 좀 안 좋은 차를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그 갭이 서로 자기의 이익 아니야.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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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그런 유혹에 빠지게 되는 어떤 그게 제일 좀 그런 유인이 좀 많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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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고차 딜러 입장에서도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뭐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도. 호이 같은 경우는 그 지금 타는 차를 중고차를 샀잖아.
그쵸. 중고차로 샀죠.
나 되게 중고차를 산 경험도 난 없어갖고 궁금했거든.
음,
그 처음에 뭐 어떤 거 어떻게 그 살려고 마음 먹었을 때 어떻게 정보를 좀 그 수집했어?
일단은 첫 차를 중고차로 산 이유 자체는 싸니까고.
음.
<laughs> 왜냐면 사회초년생이 돈이 없으니까.
대부분
근데 그래도 차는 타고 싶으니까 내가 원하는 차를 아무래도 중고로 사면은 좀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중고차를 택했던 것 같고, 나는 한 2년 전쯤에 샀는데 그때 SK 엔카를 주로 봤던 것 같아.
음, 어, 음,
SK 엔카랑 보배드림 두 개를 주로 보고 이제 어떤 이 내가 원하는 차가 이런 매물 저런 매물들이 있구나 그런 걸 보고, 그리고 이게 시장 가격이 결국에는 얼마 정도구나라는 감을 잡고 가야 되니까 그래서 되게 많이 봤었고, 처음에는 비슷한 성능 수준의 다른 브랜드 제품을 먼저 보러 갔었는데 그 차를 보러 갔을 때 그러니까 진짜 감 잡으러 그냥 간 거거든.
음, 음, 그치. 음,
감 잡으러 간 건데 이게 중고차 거래가 어떻게 일어나는 건가라는 거를 일단 한번 나는 경험해 보고 그 다음에 실제 구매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처음 갔다가 눈탱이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경험을 해보자라고 해서 내가 아는 지인한테 부탁을 해서 카센터 사장님을 모시고 갔어.
음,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나의 편으로 데려간 거지.
어, 음,
어떻게 보면 이걸 살 때 뭐 어떤 요소들을 봐야 되는지에 대한 걸 난 모르니까.
어, 어, 어. 나름 전문가를 이제 대동한 거네.
그치. 그래서 어떤 요소를 봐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사람들은 별로 없는 것 같거든, 중고차를 살 때. 그러니까 뭐 카페 같은 데에서 막 뭐 이런 거 보세요, 저런 거 보세요 하는데 난 좀 더 전문가의 그런 식견을 바랬고, 그래서 그런 중고차를 살 때 이제 카센터 사장님을 모시고 갔는데 그냥 솔직히 말해서 받은 답변은 차량 성능 기록부를 보고 이게 일치를 하냐 안 하냐 정도밖에 못 봐주더라고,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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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뭐 그게 맞는 걸 수도 있지, 근데.
그치. 왜냐면 중고차 거래하는데 갑자기 나 살게요라고 하면서 뭐 본능이라고 다 뜯어보고 이런 것도 아니니까.
어, 어. 그치, 뭐, 카스타처럼 이렇게 하부 올려고 하부 막 볼 수도 없는 거고.
그치. 그런 상황이어서 결국에는 큰 도움은 <laughs> 못 받고 그냥 아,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는구나라는 정도만 처음에는 감을 잡아봤고.
아, 아, 아. 그럼 그 중고차, 그, 실제로 오프라인으로 간 거야?
그치. 오프라인 같이 양재에 있는 데를 가가지고 이제 원하는 차를 보고, 예전에는 되게 많았다고 하는데 그런 뭔가 허위 매물 있잖아.
차 시장을? 어, 어, 음,
그러니까 이 차가 없는데 불러가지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 차를 보러 갔는데 이 차가 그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거와 뭔가 정보가 다르다거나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 요즘에는 워낙 조금 플랫폼이 많아지면서 그런 게 되게 클린하게 돼 있고 사람들이 허위 매물 헛걸음 보상 같은 거를 걸어 놓더라고 다.
어, 허위 매물. 그치. 어, 그치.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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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장치를 마련해서 결국에는 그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 있게 해주는 건 있는 것 같은데.
음, 어. 갔을 때 뭐, 우리가 걱정하는 <laughs> 그런 위협적인 분위기나 약간 그런 거 없었어?
나 그렇진 않았어.
어,
그냥 뭐 사람만 근데 혼자 가면 당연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어쨌든 그 사무실 사람들이 여러 명 있을 거고 그 사람이 혼자 와서 응대를 한다 그래도 거기가 home and away 개념으로 <laughs> 보면은 난 완전 어웨이잖아.
어, 아, 어, 어,
완전 어웨이로 간 거니까 사실 압도 당할 수도 있지.
어,
그래서 그런 상황을 탈피하기 위해서 나는 실제로 진짜로 차를 사러 갈 때는 어떤 그런 서비스를 이용했거든.
어, 어. 아, 그런 서비스가 있어?
어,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차를 사러 갈 때 그거를 같이 동행을 해서 이게 진짜로 너가 눈탱이 맞을 수도 있는 부분인지 아닌지를 봐주는 서비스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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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신기한 서비스다.
그래서 어, 내가 썼던 서비스는 마이마부라는 서비스인데, 어, 마이마부가 말 그대로 나의 말 관리인 같은 느낌인 거지.
음, 마이마부? 어, 아,
그래서 그런 사람을 대동을 해서 가는 건데, 내가 사고 싶은 차가 있으면 먼저 그 사람한테 알려줘.
어, 어, 음,
알려주고 그 사람이 먼저 전화를 한번 하더라고. 그 딜러한테 전화를 한번 해서.
어, 그러니까 사전 탐색을 하는 거구나.
그치, 사전 탐색을 한번 하는 거지. 이 가격이 얼마라고요?
어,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허위 매물 인지 막 확인도 하고, 어,
그치, 허위 매물인지 확인을 해주고 그게 어느 정도 적당한 선의 가격인지를 봐주고 그리고 직접 가서 너가 받을 수 있는 네고 추정치가 이 정도일 것 같다까지 얘기해줬던 것 같아.
어, 어, 어,
그래서 뭐 이런 이런 요소들 때문에 원래 이 가격이 보통 맞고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잘 점검해서 보면은 조금 더 그런 가격을 깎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음,
뭐 이런 의견까지 종합적으로 줬던 것 같아.
어, 오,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 현장에 오신 분은 다른 분이야. 근데 일단은 그건 사무실 직원이었고 결국에 현장에 오신 분은 다른 분이긴 한데.
아, 약간 분업이 됐나 보네, 거기도.
그치, 분업이 돼 있는 거지.
어,
이제 실제 차량을 보는 전문가는 따로 시간을 맞춰서 오는 거고.
어, 음, 음,
그래서 내가 현장에 갔을 때 그분도 왔어. 와서 같이 봤는데 딜러가 일단 당황하더라고. <laughs> 딜러에서 네? 누구시라고요? 약간 이런 거고.
아,
그래서 왜냐면 나 혼자 갔거든.
어,
사러 갈 때는 혼자 가가지고 내 편이 없는데 아까 말했던 어웨이 개념으로 갔으니까 혼자 갔다가는 무슨 상황을 겪을지 모르니까 나는 어웨이 개념으로 그 서비스를 대동해서 갔고 그 부분은 그 전에 모셔갔던 카센터 사장님보다는 확실히 세세하게 봐주지.
어, 음, 어,
왜냐면 난 돈을 지불한 거니까 그 서비스에 대해서.
어.
그 서비스를 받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분을 부르는 데에 대한 돈을 지불하거든.
얼마 정도 안 돼, 그 서비스가?
10만 원은 안 됐던 것 같아.
그 상담하고 실제 대동해서 가는 것까지 다 해서, 음,
그치? 어, 상담하고 대동하고 오는 거에서 대동해서 한 보는 게 한 1시간 정도겠지? 그러니까 그 정도고 그분이 되게 근데 세세하게 봐주는 거지.
어,
왜냐면 내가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내가 차를 직접 뭐 난 한 10년 몰았어도 모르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야.
음, 그치. 어, 어, 어,
전문가적인 소견으로 봤을 때. 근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사람이 와서 직접 점검해주고 되게 꼼꼼히 봐줘.
어,
막 본네트 진짜 열어가지고 봐주고 뭐 누유 있는지 봐주고 뭐 그치 휠 상태도 봐주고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한 요소들을 봐주고 아 이거 차량 성능 기록부랑 크게 다르지 않네요 라는 의견이나 아니면은 뭐 문제가 있으면 분명히 알려줄 것 같고 할 것 같은데 나는 문제가 없었는지 큰 코멘트 없이 넘어갔던 부분이 있어서 근데 뭔가 든든하긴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들 차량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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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내가 혼자 갔을 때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을 그분이 그래도 누군가 내 편이 돼서 와준다는 거니까 확실히.
음, 음, 그네. 이게 여성분들이 구입할 때는 더 도움 될 수 있겠다.
그치.
좀 더 상대적으로 좀 그런 거에 정보도 좀 부족할 수도 있고, 또 약간 그런 위압감 속에서 좀 누가 이렇게 옆에 있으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음, 음, 음. 음, 음. 그치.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그래도 해결해주고자 생긴 시장인 것 같아.
음, 약간 차량 구입의 종합 컨설턴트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네.
그런 부분이. 그치, 그치. 중고차 구매를 할 때 컨설팅을 해주는 사람 개념인 거고.
어,
그러고 나 사후에도 또 연락 왔던 것 같아.
아, 그래?
그거 마치고 가서 또 사무실 쪽에서 연락 와서 뭐 거래 잘 하셨냐, 뭐 어떤 부분 불편하셨냐, 뭐 이런 부분들 얘기할 수 있는 또 그런 식으로 고객 관리를 하는 것 같아서 괜찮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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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사실은 이 서비스를 친구한테 추천받은 거거든.
어,
내가 중고차를 살려고 한다라고 했더니 중고차를 그 직전에 구매한 딴 친구가 아, 나 마이마부라는 서비스 써봤는데 괜찮더라.
어,
예, 그래도 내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와서 보고 짚어주고 하니까 확실히 도움이 됐다라는 입소문을 듣고 나도 이제 그거를 쓰게 된 건데 나름 누군가 중고차 거래를 하러 간다고 하면 한 번쯤은 추천해 줄 것 같아.
어, 음,
물론 나에게 큰 감가를 주진 않았는데 헤이딜러에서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사는 사람, 그러니까 그 딜러가 사러 올 때 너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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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 대해서 이미 짚고 온 거야 라는 게 있어서 이 가격이야 라는 걸 짚어주는데 사실 그 내가 썼었던 엔카나 이런 거는 그냥 옵션만 들어가 있거든.
한 것들, 어, 어, 어,
이 차가 뭐 열선 시트가 있어요.
음, 아, 옵션 내용만.
어, 그치. 옵션 내용만 있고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써놓질 않았어.
아, 사실 그거는 직접 와서 네가 네고를 하든 판단을 하라는 거잖아.
그치. 그것도, 그치. 어, 그게 어떻게 보면 근데 굉장히 중개업자 입장에서만 생각한 거지.
응, 그치.
왜냐면은 나한테는 왜냐면 나에겐 내고력이 없잖아.
불리한 거지, 우리한테는. 어, 음,
이게 진짜 문제인지를 모르고 저게 얼마만큼을 깎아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지. 예를 들어서 휠기스를 내 입장에서는 와 이거 100만 원짜리의 과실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아, 그건 원래 그냥 그런 거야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음, 음. 차키도 없었다면서.
그래서 난 차키도 한 개였어. <laughs> 차키도 한 개였는데 이 사람한테 어 차키가 한 개예요? 라고 했더니 아 그냥 그거 한 개밖에 살 데 없었어요.
응,
라는 식으로 되게 대충 이렇게 넘어가더라고.
아, 어,
그래서 나는 차키 보통 하면은 뭐 얼마나 하겠어 했는데 또 요 내가 독일 차를 샀더니 독일 차는 이 차키가 독일에서만 와야 돼서 몇십만 원이 깨진다 그러더라고.
음, 아, 아, 역시 수입 간지네.
어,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런 차를 살 때 이런 게 얼마만큼 감가가 되는지를 몰랐던 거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근데 그런 옵션 칸에 사실은 차키 한 개라고 써 있어야지.
아, 그치, 있어야지.
어, 그래야 내가 이게 얼마인지에 대한 감이 있는 건데 약간 지금 생각해보니까 차를 사는 플랫폼에 그런 부분이 보완은 돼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래야지 오히려 딜러도 솔직히 말하자면은 현장에서 아니다.
어,
딜러 입장에서는 현장에서 최대한 안 깎일 수 있게 최고가를 만들어 놓고 깎여도 거기서 깎이는 게 낫겠다고 생각하겠네.
그치. 그 방어를 하려고 하겠지, 거기서.
어, 근데 그런 결국에 플랫폼이 좀 더 정화작용을 가지려면은 사실은 생겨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아,
약간 내가 이거에 대해서는 그러면은 더 이상 깎지 않겠다라는 걸 어떻게 보면 구매자 입장에서도 한번 체크를 하고 가는 거니까.
음. 그치, 야, 그 차키가 하나 했을 때랑 두 개 했을 때랑 완전 그 마음의 <laughs> 마음의 여유가 다른데 나도 사실 하나 잊어버려갖고 팔 때는 하나밖에 없었는데 두 개 했을 때는 막 키 어디다 놔둔지 생각도 안 하고 다녔는데 하나 딱 없어지니까 어휴 막 엄청 키링도 엄청 큰 거 달고 다니고 막
음, 나는 마음의 여유가 없어. 어, 그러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나는 막 항상 주머니를 더듬더듬거려. 어딜 갔다가 일어날 때 주머니를 <laughs> 항상 더듬더듬거리고.
그, 어, 그래. 그 얼마나 마음의 기회가 다른데.
그치. 그래서 봤을 때는 그런 사는 어플에서도 그런 부분이 좀 더 있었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
음,
그리고 사실 저런 아까 말했던 마이마부 같은 서비스를 같이 붙여도 되는 것 같아.
어,
솔직히 그런 중고차 판매하는 어플리케이션 입장에서는 뭐 그 어플리케이션 입장에서는 돈을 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거든.
아, 음,
딜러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런 플랫폼 사업자 입장에서는 어쨌든 내 플랫폼에 그런 걸 검증해주는 사람을 대동해주는 서비스를 돈 내고 쓰면 내 플랫폼에 대한 신뢰도는 높아지니까 충분히 도입을 해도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플랫폼을 더 쓸만한 유인 가치가 되는 것 같거든.
음, 그치. 음, 아, 그 마이마부란 서비스에 그 마부?
음, 음, 음.
실제로 오는 사람들에 대한 뭐 평점도 리뷰하는 게 있어, 그런 것도?
없었던 것 같긴 해.
아, 그건 없구나.
그건 없었던 것 같아. 그냥 그게 좀 더 매칭되는 서비스 느낌이라기보다는 그 서비스 자체를 내가 그냥 이용하는 플랫폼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그리고 별점 관리를 하는 게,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마부 아저씨들을 뭐 예를 들어서 100명을 데리고 있고 그 중에서 매칭을 받는 서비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별점 관리가 유의미할 수는 있는데 이 시장 그 서비스 자체는 그 서비스로 회사 하나 구성되어 있는 느낌이니까 결국에는 별점을 하면 오히려 마이너스 요소일 수도 있지 거기서는.
아, 아, 음, 어, 음, 어, 어, 음, 그치.
그리고 한 번만 보통 쓰고 안 쓸 가능성이 높은 플랫폼이니까.
그렇네. 음, 동행하는 서비스도 그 사람도 약간 어쨌든 이 업계 출신이지 않을까?
음, 그치, 업계 출신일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 그걸 다 알고 좀 더 전문적으로 봐줄 수 있는 거잖아.
어, 어. 그치.
근데 사실 그렇게 보면 업계 입장에서 되게 보면 눈에 가신잖아, 그게.
아, 변절자지, 변절자.
변절자, 변절자. <laughs> 어, 어, 어디서 붙어 먹어?
<laughs> 배신자. 그치, 그치. 이 자식이 차는 이제 못 팔겠으니까 저런 걸 하네 라고 생각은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런 게 플랫폼의 순 기능인 것 같아.
<laughs> 어, 어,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음,
사실은 분명히 소비자가 느끼기에는 해소가 안 되고 있던 니즈인 거고, 나는 어쨌든 내가 차를 살 때 좀 더 그런 걸 검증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던 건데 누군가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도 충분히 시장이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유의미한 서비스 경험?
그치. 어, 음,
음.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차를 내가 사는 구매자 입장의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치면은 아까 말했던 뭐 마이마부 같은 신뢰성을 좀 더 가미해 줄 수 있는 서비스를 해서 추가 매출을 만들거나 아니면 플랫폼 자체에 대한 신뢰도도 더 높일 수 있을 것 같기는 하고, 직거래를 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다 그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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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런 아까 말했던 마이마부 같은 서비스 오히려 붙여서 내 차에 대한 검증을 해주는 중간인으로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
그치. 어. 근데 사실 그게 결국 딜러의 역할인 거잖아.
근데 이제 딜러는 더 상품화를 하는 돈을 받잖아.
어. 아, 그치.
그리고 현금 비용을 자기가 어쨌든 내가 이 차를 가지고 있는 동안의 비용이나 이런 거를 다 떼야 되니까 그런 건데.
어, 어. 말 그대로 약간 그 중개사 같은 거네.
그치, 그치.
공인중개사 사실 자기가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주인과, 그러니까 구매할 사람과 팔 사람을 그냥 가운데서 이렇게 이어만 주는 거잖아.
공인중개사처럼. 그치. 어, 어, 어. 그치, 그치. 그래서, 정보를 주는 거지.
점검만 해주고. 약간 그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네.
음.
직거래인데 거기서 약간 심판처럼 가운데서 딱 공정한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딱 하는 그런 사람들이 좀 있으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긴 하네.
그치, 그치. 어, 어, 어. 그치. 음, 음. 거기에서 사실은 심판처럼 땅땅 해주고 끝나면 아까 말했던 직거래했을 때 내가 사후 처리해야 되는 거에 대한 부담이 더 적을 수 있지.
어, 어, 그치.
왜냐면은 그 사람이 이미 한번 중간에서 이런 거 이상 없죠? 이상 없죠?
어, 공증 같은 거네, 약간.
를 짚어주, 그치? 그런 걸 이렇게 다 심판처럼 공증을 해줬는데 나중에 가서 갑자기 이게 고장났잖아요 라고 말하면 자기가 어떻게 보면 그 상황에서 한 번 더 번복을 하게 되니까 일어나지 않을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것 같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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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근데 그 중개자가 완벽한 그 균형을 지킬 수 있을까?
그치.
약간? 보통 부동산도 보면은 한쪽이 <laughs> 붙어먹거든.
그게 약간 좀, 음. 보통 내가 전세 계약자라고 치면 사실은 집주인 쪽 편을 좀 더 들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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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왜냐면 나한테 거래를 계속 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실 그것도 조금 약간 좀 보완될 부분인 것 같긴 해. 그런 공정성에 대해서도 그렇고.
음, 음. 그래서 그거를 플랫폼이 가지고 있으면 오히려 그냥 그런 신뢰성 요소로 쓸 것 같아요.
어, 어,
왜냐면 아까 말했던 결국에 직거래를 왜 주저하게 하냐라고 했을 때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아, 내가 아까 말했던 요소들을 다 짚을 수 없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직거래에 대한 걱정이나 위험이 큰 것 같고, 파는 사람도 사후 처리에 대한 문제나 아니면 막상 또 내가 팔러 갔더니 또 저 사람이 나한테 엄청 깎아.
음, 음, 음,
이러면 또 곤란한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중간에서 땅땅땅 해줄 수 있는 플랫폼이 신뢰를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직거래 자체가 활성화되고 사실 그렇게 되면은 딜러 시장이 조금 축소는 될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이런 걸 하는 취지 자체는 플랫폼으로 인해서 시장의 모순이나 아니면 부족한 부분을 해결해 보자라는 거니까 또 나름 활성화될 수 있는 시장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오늘 어쨌든 우리가 오늘은 중고차 거래 경험을 바탕으로 중고차 시장에 대한 더 나아가 레몬마켓의 특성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다음엔 더 재밌는 썰거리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음. 네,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썰거리를. 저희가 요즘에 아직은 조금 수위를 많이 자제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재미가 조금 노잼일 수는 있는데, 어,
음. 어, 아니 후기를 들었는데 너무 노잼이라고 막 약간 그런 평이 많아서 특별 게스트를 지금 섭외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치, 그치. 아, 지금, 음, 그치.
수위를 한 번에 확 높여줄 수 있는 또 비장의 무기를 저희 갖고 있기 때문에.
메기 같은 사람 한 명 <laughs> 데려와가지고 풀어넣어가지고,
<laughs> 아, 맞아요. 아무튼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내일 점심에 만나요.
Smoke weed every day.